안녕하세요, 킥아웃입니다. 보스턴 셀틱스의 우승으로 엔비에이 이십삼 이십사 시즌이 마무리되고 이십사 이십오 시즌을 위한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미국 기준으로 파이널 종료 다음 날인 유월 십팔일부터 다음 시즌의 자유계약 선수로 풀리는 소속팀 선수와의 계약 협상이 시작되었고, 유월 이십육일부터 신인 드래프트가 이 일에 걸쳐 진행될 예정이며, 계약 제한 기간인 모라토리엄이 종료되는 칠월 육일부터 선수들의 공식적인 계약 소식이 들려올 예정입니다. 오늘은 계약, 트레이드 등으로 코트가 아닌 프런트에서 바삐 돌아가는 이십사 이십오 오프시즌을 더욱 잘 즐기실 수 있도록 엔비에이의 샐러리캡 제도를 여덟 가지 키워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샐러리캡. 첫 번째는 샐러리캡입니다. 여기서 캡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머리에 쓰는 모자인데, 여기서는 머리에 쓰는 덮개나 용기의 뚜껑처럼 어떤 것의 상한치나 최고치 한계를 뜻합니다. 즉 연봉의 상한선이 되는 거죠. 엔비에이는 팀 간의 경쟁 균형을 도모하고 부유한 팀들이 선수를 독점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각 팀이 선수들의 연봉 총액을 일정 한도 내에서 유지하도록 규제하는 샐러리캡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정 구단주가 돈이 정말 많아서 실력 좋은 선수를 영입하는데 큰 돈을 쓰고 싶어도 샐러리캡 제도 때문에 마음대로 선수를 사들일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 이십사 이십오 시즌의 엔비에이 샐러리캡은 일억 사천일백만 달러로 각 팀은 이 한도 안에서 선수 연봉을 지급해야 합니다. 이러한 엔비에이 샐러리캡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샐러리캡 제도가 없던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에는 팀별 연봉 총액이 천차만별이었고 팀 간 경쟁력도 지금만큼 균형 잡혀 있지 않았습니다. 당대 엔비에이 최고 스타였던 매직 존슨과 카림 압둘 자바를 보유하고 있던 엘에이 레이커스는 스타 선수단 유지를 위해 선수 연봉에만 매년 팔백만 달러를 썼는데, 불과 몇 년 전 서부로 연고지를 옮긴 신생팀인 유타 재즈의 선수 연봉 총액은 이보다 무려 몇 배나 적은 이백만 달러 수준에 불과했다고 할 정도니까요. 천구백팔십삼 년 당시 엔비에이에서 가장 연봉이 높은 선수는 이백십만 달러를 받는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모제스 말론이었는데, 한 선수의 연봉이 팀 전체 연봉에 육박하는 수준이니까 불균형이 얼마나 극심했는지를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엔비에이는 샐러리캡 제도 도입을 통해 심화되고 있던 구단 간 격차를 줄여서 경쟁 균형 환경을 만들었고, 각 구단이 선수단에 과도한 비용을 투자하지 않도록 하면서도 선수별 연봉 격차를 감소시켜서 리그 전반의 재정적 안정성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안정성은 리그가 더욱 성장하고 더 많은 인재가 모이는데도 기여했죠. 실제로 엔비에이가 최초로 도입한 샐러리캡 제도는 이후 수많은 주요 스포츠 리그에 점진적으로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사 대 스포츠 중에서는 엔에프엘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엔에이치엘이 이천오 년부터 샐러리캡 제도를 도입했고, 엠엘비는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엔비에이 샐러리캡 제도의 세부 항목 중 하나인 사치세 개념을 도입해서 리그 내 팀 간 재정적 격차를 줄이고 있습니다. 소프트캡.
앞서 엔비에이는 샐러리캡 제도를 통해 선수에게 지급하는 연봉 총액 상한선을 유지한다고 했는데 엔비에이는 그 중에서도 소프트 캡이라는 컨셉으로 샐러리캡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부드러운 상한선으로 샐러리캡을 초과하더라도 선수와 계약을 맺을 수 있는 예외 조항을 두는 겁니다. 예외 조항에 해당되는 선수와의 계약은 연봉 총액 상한선을 넘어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실제로 이십삼 이십사 시즌의 엔비에이 샐러리 캡은 약 일억 삼천육백만 달러였는데 이번에 우승을 차지한 보스턴 셀틱스는 선수단 연봉에 약 일억 팔천육백만 달러를 지출했고 스테펀 커리가 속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샐러리 캡을 무려 일억 달러 가까이 초과한 이억 이천사백만 달러를 지출했습니다. 이렇게 예외 조항으로 샐러리캡 제약을 피할 수 있다면 샐러리캡 제도가 있는 게 의미가 없는 것 아닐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외 조항은 상당히 체계적이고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해야만 사용할 수 있고 샐러리캡을 과하게 초과하면 막대한 사치세와 추가적인 페널티를 가하기 때문입니다. 사치세. 샐러리캡을 과도하게 넘어서 선수 연봉을 운영하는 팀에게 부과되는 일종의 페널티입니다. 샐러리캡을 초과하는 모든 팀에게 부과되는 건 아니고 샐러리캡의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초과한 팀에게만 부과됩니다. 이렇게 샐러리캡을 과하게 넘어서 사치세까지 내야 하는 구간을 국내에서는 보통 사치세 라인이라고 말합니다. 이십삼 이십사 시즌 기준으로는 샐러리캡이 일억 삼천육백만 달러 수준이었고 사치세 라인은 샐러리캡 대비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높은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엘에이 클리퍼스 등 열 개 팀이 사치세 라인을 넘겼습니다. 사치세는 샐러리캡 초과 금액에 따라서 일정 세율로 부과됩니다. 기본적으로 샐러리캡 초과분 금액 일 달러당 일 점 오 달러를 내야 되는데 초과한 금액 규모가 커질수록 세율도 높아집니다. 또한 반복적으로 사치세 라인을 넘긴 팀은 리그의 불균형을 조장한다는 명목으로 일 달러당 이 점 오 달러로 시작하는 징벌적 사치세가 적용됩니다. 이에 사치세 라인을 넘긴 팀들도 부담하는 사치세 규모는 천차만별입니다. 작년 기준으로 보스턴 셀틱스는 사치세로 약 사천삼백만 달러를 낸 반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웬만한 팀의 일 년 샐러리 캡에 육박하는 일억 칠천육백만 달러를 사치세로 냈을 정도죠. 엔비에이는 이렇게 부과한 사치세를 모아서 한 해 동안 사치세를 내지 않은 구단에게 삼십분의 일로 쪼개서 공평하게 지급합니다. 그래서 사치세 라인을 아슬아슬하게 넘기는 팀은 시즌 종료 후에 사치세 배당을 받기 위해서 시즌 중반에 급하게 선수를 트레이드하거나 방출하는 식으로 사치세 라인 밑으로 샐러리 캡을 맞추기도 합니다. 독특한 점은 엔비에이 전체 팀이 서른 개이고 사치세 라인을 넘긴 팀은 사치세 배당을 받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만 열 개 팀이 사치세를 넘겼으니까 이십 개 팀한테 사치세 배당금을 지급하면 열 개 팀만큼의 배당금이 남게 되죠. 이렇게 배당 후에도 남는 금액은 엔비에이 사무국이 꿀꺽합니다. 사치세 라인 위에는 apron 라인도 있습니다. 사치세 라인을 훌쩍 넘겨서 과도하게 샐러리를 운영하는 팀에게 막대한 세금과 함께 각종 예외 조항을 사용할 수 없도록 추가적인 제한을 가하는 라인입니다. 이러한 apron 제도의 구체적인 항목에 대해서는 추후 다른 콘텐츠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각 팀들은 어떤 예외 조항으로 샐러리 캡을 초과해서 선수들과 계약할 수 있는지 대표적인 예외 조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버드 익셉션. 국내에선 버드룰로 통칭되기도 하는 버드 익셉션은 NBA 샐러리캡 제도의 가장 대표적인 예외 조항입니다. 특정 선수가 소속팀에서 일정 기간 이상 뛰었다면 샐러리캡을 초과해서 재계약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죠. 왜 이 조항에 뜬금없이 새가 언급되는지 궁금하신 분도 있을 텐데 여기서 말하는 버드는 보스턴 셀틱스의 레전드 선수인 래리 버드를 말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엔비에이가 샐러리캡 제도를 도입하던 당시 보스턴 셀틱스는 샐러리캡을 초과하지 않고는 래리 버드와 재계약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당시는 래리 버드가 속한 보스턴 셀틱스와 매직 존슨이 속한 엘에이 레이커스가 동서부를 대표하는 라이벌 팀으로 엔비에이 흥행의 주역이었습니다. 샐러리캡 도입으로 보스턴 셀틱스의 래리 버드 재계약이 어려워지면 보증된 흥행 카드를 놓칠 수도 있었던 거죠. 돈에 밝은 엔비에이가 이런 기회를 놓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엔비에이는 래리 버드가 보스턴 셀틱스와 무사히 재계약할 수 있도록 샐러리캡 제도를 처음 만들 때부터 이를 염두에 두고 래리 버드의 이름을 딴 버드 익셉션이라는 예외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버드 익셉션은 선수 노조와의 몇 차례 협약을 통해서 선수가 팀에서 삼 년 이상 뛰었을 때 샐러리캡을 초과해서 오 년간 최대 금액으로 재계약할 수 있는 풀버드, 선수가 팀에서 이 년 이상 뛰었을 때 사 년간 이전 연봉의 최대 백칠십오 퍼센트까지 재계약할 수 있는 얼리버드, 선수가 팀에서 일 년 이상 뛰었을 때 이전 연봉의 최대 백이십 퍼센트까지 재계약할 수 있는 노버드 예외 조항으로 구체화됐습니다. 버드 익셉션 덕분에 현재는 여러 엔비에이 구단이 샐러리캡 제도 안에서도 핵심 선수를 놓치지 않고 장기간 안정적으로 팀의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십삼 년 칠월 제일런 브라운이 이미 샐러리캡을 초과한 보스턴 셀틱스와 오 년간 사억 사백만 달러의 슈퍼맥스 재계약을 할 수 있었던 것도 버드 예외 조항 덕분입니다. 제이슨 테이텀과 데릭 화이트의 재계약이 가능하다는 이유도 마찬가지고요. 버드 예외 조항을 적용할 수 있는 선수에게는 버드 권한이 있다고도 표현하는데 버드 권한을 가진 선수는 그렇지 않은 선수보다 팀 내에서 재정적 가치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버드 권한은 선수를 트레이드할 때 함께 이전됩니다. 신인 드래프트나 신규 계약을 통해서 팀에서 몇 년간 키우지 않더라도 트레이드를 통해서 선수의 버드 권한까지 함께 가져와서 재계약을 할 수 있다는 것. 미드레벨 익셉션. 버드 익셉션이 팀에서 뛰고 있는 선수와 샐러리 캡을 초과해서 재계약할 수 있는 예외 조항이라면 미드레벨 익셉션은 자유계약 선수와 새롭게 계약할 때 샐러리 캡을 초과할 수 있는 예외 조항입니다. 이 정도면 샐러리 캡 제도가 정말 의미 없는 것 아니냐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 만큼 제약도 큽니다. 일단 미드레벨 익셉션은 팀당 매 시즌 딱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팀이 사치세를 얼마나 내고 있는지에 따라서 미드레벨 익셉션으로 계약할 수 있는 연봉 상한선도 달라집니다. 샐러리 캡은 초과하지만 사치세 라인을 넘기지 않는 팀이라면 비과세 미드레벨 예외로 샐러리 캡의 팔에서 구 퍼센트가량의 규모까지 계약할 수 있는데 사치세 라인을 넘길 정도로 막대한 선수 연봉을 지출하는 팀은 과세 미드레벨 예외로 샐러리 캡의 삼, 사 퍼센트 수준으로 계약 금액이 크게 감소합니다. 이십삼 이십사 시즌 기준으로 비과세 미드레벨 예외는 십이 점 삼 일, 과세 미드레벨 예외는 오 밀 수준으로 꽤 차이가 큽니다. 지난 시즌 비과세 미드레벨 예외로 계약한 선수로는 작년 플레이오프 돌풍의 주역이었던 뉴욕 닉스와 사 년 오십 밀 계약을 한 단테 디벤첸조가 있으며 과세 미드레벨 계약 선수는 덴버와 이 년 십 점 이오 밀 계약을 한 레지 잭슨이 있습니다.
Minimum exception. Minimum exception은 팀의 salary cap을 초과한 상태에서도 리그 최저 수준의 연봉으로 선수와 계약할 수 있는 예외 조항입니다. Mid-level exception과 달리 한 시즌당 사용 횟수의 제한은 없지만 최대 계약 가능한 기간이 이 년으로 제한됩니다. 이러한 minimum exception은 주로 연차는 높지만 경쟁력이 떨어지는 베테랑 벤치 자원이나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에서 지명된 선수와 계약하는 용도로 많이 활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우승을 위해 자신의 기대 연봉을 거의 다 포기하고 우승권 팀에 합류하거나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일, 이 년 뒤에 대형 딜을 계획하는 선수가 자신의 기량을 더 펼칠 수 있는 팀에 조인할 때도 활용됩니다. 뉴욕 닉스와 대형 계약에 성공한 단테 디벤첸조가 그 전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이 minimum exception으로 계약되어 있었죠. 또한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 지명 선수와의 샐러리캡 초과 계약은 이천이십삼 년에 신설된 이 라운드 pick exception이라는 새로운 예외 조항으로 계약할 수 있게 됐습니다. 루키 익셉션. 며칠 뒤에 신인 드래프트가 열리는데요. 드래프트를 통해 엔비에이에 데뷔하는 신인 선수와의 계약에도 다양한 예외 조항이 적용됩니다. Rookie exception은 salary cap을 초과한 팀이라고 해도 신인 드래프트를 통해 뽑은 선수와는 자유롭게 계약을 할 수 있는 예외 조항입니다. 덕분에 NBA 팀들은 salary cap을 이미 초과했더라도 신인 선수와 유연하게 계약을 할 수 있고, 신인 선수들은 드래프트되는 팀의 salary 현황과는 관계없이 공정한 계약을 맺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드래프트 순번에 따라서 계약 가능한 연봉 금액대도 달라진다는 겁니다. 일 라운드에서 지명되는 선수들은 미리 정해진 연봉 스케일에 맞춰서 팀과 계약하게 됩니다. 당연히 드래프트 순번이 높을수록 계약 가능한 연봉 수준도 높죠. 일 순위로 드래프트되는 선수는 전체 salary cap의 팔에서 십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으로 계약할 수 있는 반면에 십 순위 선수는 그의 절반 수준으로 금액이 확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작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일 순위로 뽑힌 빅터 웸반야마는 전체 salary cap의 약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이백십육만 달러의 연봉으로 계약한 반면에 십 순위로 오케이씨와 계약한 케이슨 월러스의 연봉은 오백이십구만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 최대한 높은 픽으로 뽑히는 게 신인 선수가 큰 돈을 만질 가장 빠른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rookie exception은 일 라운드에서 드래프트되는 선수와의 계약에만 적용됩니다. 이 라운드에서 드래프트되는 선수와도 salary cap을 초과한 계약을 할 수는 있지만 이는 이 라운드 pick exception이라는 다른 예외 조항에 해당되며 이천이십삼 년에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앞서 잠깐 설명했듯이 이전까지는 salary cap을 초과한 팀이 이 라운드 신인과 계약하려면 minimum exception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이때 minimum exception은 최대 이 년 계약까지만 가능하지만 이 라운드 pick exception은 사 년까지 계약 가능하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맥스 계약, 슈퍼맥스 계약. 오프시즌에 이뤄지는 계약 관련 뉴스에서 맥스 계약을 했다 혹은 슈퍼맥스 계약을 했다 등의 표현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salary cap이 팀이 선수들에게 쓸 수 있는 연봉 총액의 상한선이라면 팀이 한 선수에게 줄 수 있는 연봉에도 상한선이 있습니다. 맥스 계약이란 팀이 한 선수에게 지불할 수 있는 최대 규모의 금액으로 계약하는 걸 말합니다. 이러한 맥스 계약 제도는 천구백구십구 년 선수노조와 엔비에이의 협의를 통해 도입됐습니다.
샐러리캡 도입 후에 엔비에이는 팀 간 연봉 총액의 격차는 많이 줄었지만 팀 내 선수 간의 연봉 격차는 여전히 극심했기 때문입니다. 한 예로 구십육 구십칠 시즌에 엔비에이 샐러리 캡은 이천사백삼십만 달러였는데 당대 최고의 선수였던 마이클 조던은 버드 익셉션을 통해서 연간 삼천만 달러 이상의 재계약을 성공했고 혼자서만 연봉으로 샐러리 캡을 이미 초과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마이클 조던을 제외한 시카고 불스의 모든 선수들의 연봉 총합은 이천팔백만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이렇게 샐러리캡 제도 안에서 팀 내 스타 선수에게만 투자가 집중되면서 선수 간 연봉 격차가 극심해졌고 스타 플레이어와 이해 선수 간의 재정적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도입된 제도가 바로 맥스 계약 제도인 셈입니다. 농구가 아무리 한 팀에 다섯 명만 뛸 정도로 팀 규모가 작은 스포츠라고 해도 후보까지 포함해서 최소 열네 명의 로스터를 구성해야 하니까 선수 간 격차를 줄일 필요가 있었던 거죠. 여담으로 저만 해도 콘텐츠를 준비하기 전까지는 맥스 계약 제도 때문에 스타 선수에게만 지나치게 salary가 집중되는 게 아닐까 했었는데 그전에는 선수 간 격차가 훨씬 더 극심했고 이를 완화하기 위해서 도입된 게 맥스 계약 제도라는 점이 흥미로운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맥스 계약의 금액은 연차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육 년차 이하 선수에게는 샐러리 캡의 최대 이십오 퍼센트만 지불할 수 있고 칠에서 구 년차 선수에게는 삼십 퍼센트, 십 년차 이상 선수에게는 삼십오 퍼센트를 지급할 수 있습니다. 작년 샐러리 캡이 약 일억 삼천육백만 달러였으니까 육 년차 이하 선수가 이때 맥스 계약을 했다면 연봉은 약 삼천사백만 달러 정도였겠죠. 그럼 슈퍼맥스 계약은 무엇일까요? 앞서 연차에 따라서 맥스 계약 금액이 달라지고 최대가 십 년차 이상일 때 삼십오 퍼센트라고 했는데 슈퍼맥스는 해당 연차가 되지 않아도 특정 성과를 달성하거나 한 팀에서만 팔 년 이상 뛰면은 샐러리 캡의 삼십오 퍼센트 금액으로 계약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정 성과는 지난 삼 년 중 시즌 엠브이피 한 번, 지난 삼 년 중 올해의 수비수 한 번, 지난 삼 년 중 올 엔비에이 팀 두 번 선정이 포함됩니다. 팀에 대한 충성도가 높거나 최고의 활약을 한 선수에게 십 년차 이상에게만 적용되는 삼십오 퍼센트 슈퍼맥스 계약 권리를 부여해주는 거죠. 슈퍼맥스 제도가 처음 생긴 이천십칠 년 드래프트된 제이슨 테이텀이 아직 리그 십 년차 이상이 되지 않았는데도 이번 오프시즌에 슈퍼맥스 계약을 할 수 있는 이유도 그가 지난 삼 년 동안 올 엔비에이 팀을 세 번 연속 수상해서 슈퍼맥스 조건을 채웠기 때문입니다. 이때 기억해야 할 건 맥스, 슈퍼맥스 계약은 능력이 되는 슈퍼스타 선수라면 상한선 구간까지 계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반드시 맥스 계약 금액에 맞춰서 계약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간혹 맥스 계약을 할 수 있는 선수가 팀을 위해 희생하며 페이 컷을 했다는 소식이 들리기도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은 여덟 가지 키워드를 통해 엔비에이 샐러리캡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이후 콘텐츠에서 좀 더 구체적인 샐러리캡 제도의 세칙이나 트레이드 관련 세부 조항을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스턴 셀틱스를 중심으로 엔비에이 현지 소식을 전하는 킥아웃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